국수요. 예, 예, 요거 요 국물을 같이 드리니까 육, 예, 육수만 벗어 드시면 되시고요.
묵국수죠? 네네. 아, 국물 같이 드, 드시는 거죠?
이런 거는 모든 무, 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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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년초, 노란색은 치자 다 천연 재료입니다.
아, 이거 모든 뭐 뭐뭐 들어간 거죠? 노란, 네. 아, 다 천연 재료고요.
예, 밀가루 같은 거 전혀 안 써.
그 다음에 도토리묵 직접 만드신 거고요.
국산 백 퍼센트 무, 네, 다 수제고요.
이거는 메밀묵, 이거는 천년초, 이거는 올방개요?
메밀묵도 맛있고, 예, 요게 이제, 예, 올방개묵이라는 거고, 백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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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올방개요? 이게 올방개인가요?
그렇죠. 올방개 원료예요.
아, 올, 올방, 올방개.
예, 연못 같은 데 사는 식물 뿌리입니다.
어. 그 다음에 여기 떡국으로 떡이고, 이게 콩국, 콩국도 있고요.
요거는 도토리떡이고요. 예.
여기 도토리 말린 것도 있어요.
예, 예, 건조무, 예.
그쵸? 메밀가루도 있고, 묵가루도 있고, 메밀가루도 있고요.
예, 예.
건조묵도 있고.
네, 네.
네, 오, 이게 상당히 맛은 있겠네요. 그 연락처나 뭐 그런 거 없으신가요?
예. 예, 예, 명함, 예.
아, 이거, 이거요?
예.
뭐,
예.
택배도 되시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요, 택배 됩니다.
예.
예.
예, 여기 하나 놔주시면, 예.
예.
이 도토리, 뭐, 식염, 천연이네요. 천연.
예. 백 퍼센트짜리.
백 퍼센트죠. 네, 그, 네.
예.
감사합니다.